야, 이거 넣는 게 일이다. 그러니까 여기서 연습 많이 해야 집에 가서도 쏙 넣지. 아니, 나 그렇게 넘어가니까.
비하지라 그래.
아니, 난. 또 가운데다 놓으면은 다른 사람 못 넣으니까 여기다 붙이셔야지. 될 수 있으면은. 그쵸. 그래야 세대 쏙 넣지. 어렵더라도 여기서 연습하고 가셔야 집에 가서 쏙 넣지.
<laughs> 신발 좀 내리셔야 되겠다.
이건 내렸어.
내리셔서?
그러면은
네.
조수님이 여기다 끼워 넣으셔야 되겠네.
네.
자, 요렇게만 좀 돌려봐. 좀 왔다가 요렇게 삐뚤어졌으니까. 그렇죠. 그렇죠. 자, 핸들 멈추시고 중립을 넣어버릴게요. 중립. 중립. 지금 중립이에요? 뒤로 그대로. 네. 그만. 네, 세우세요. 네, 세우세요. 사이드 스탠드, 스탠드. 네, 고생하셨습니다.